진공 속에서는 깃털이나 공이나 떨어지는 속도가 똑같아. 왠지 알아? 공기가 없기 때문에. 저항이 없는 거야. 근데 공, 중력은 있는데 저항이 없는 거야.
중력이 없.
앉아있어. 아니야, 아니야. 근데 아빠 여기 앉아.
그래갖고 공기가 있는 곳에서 깃털이 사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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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잖아. 지금 봐봐, 다시 한번.
봤어, 아까.
공기가 있을 때 사뿐 사뿐 내려오잖아. 근데 공기가 없을 때 깃털이 쑥 떨어져. 공기가 없기 때문에. 진공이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파, 이거 파리 죽은 상태에 있는 곳에 파리 넣으면 파리 못 나는데.
파리는 죽지.
아니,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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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넣으면 아니야.
모기 죽지. 안 죽어? 생겼다는 거야. 봐봐.
이게 바로 선우 몸에 들어가는 코로나입니다.
선우야, 봐봐. 바이러스는 세포로 구성되어 있지 않고 구형, 다각형, 막대형. 이게 코로나야.
이게 코로나, 이것도
같은 거, 어, 그러니까 코로나라는 게 왕관이잖아. 왕관 모양처럼 생겨갖고 코로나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알아.
왕관이 이렇게 삐죽삐죽삐죽하게 생겼잖아. 그래서 이거는 이거는 bacteriophage 바이러스래. 저거는 간균 바이러스, 헬리코박터 바이러스.
영어로, 영어로 하면.
코로나? 코로나 영어지. 코로나는 선우야 봐봐.
영어, 뭐가 영어로.
코로나는 스파이크가 있어. 이렇게 스파 이게 스파이크 돌기가 있는 거야. 그래갖고 더 잘 붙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정말 코로나다.
우리 선우 이거 만들어봤지 아빠랑. 그치.
물이 안 들어가지고 힘을 더 세게 줘야 될 것 같아요. 꽉꽉 쳐. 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네, 느낌이 오죠.
아빠 아파?
아니, 아니 괜찮아. 이거 하면은 여기가 불이 들어온다.
아빠 아픈 거 아니야?
네가 힘을 주면은
힘이 힘을 다 주면 피파로 들어가지고. 빨간색. 네, 오.
오오오오오 이거 봐. 어, 뭐 형아 이거 할 때마다 이렇게 움직여. 이거 봐.
이거 해볼래?
해볼래?
하나도 안 아파 이거.
안 아파, 이거 재밌어.
안 할래? 알겠어.
아니, 힘 줘봐, 근데. 힘, 힘 엄청 세게 줘봐.
<laughs>
아니, 아니.
하나, 완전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만큼만 해야 돼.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만 해가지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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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 좀 더 올려. 어, 오케이 오케이.
이,
맞아. 이거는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이거 맞잖아.
어, 이거 이건 니모고 이거는 흰. 동. 이거는 가. 이거 리 맞아. 흰 동가리. 어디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어. 맞아?